<clears throat> 네, 밀월도 가는 길을 연출한 양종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양복 사내 역을 맡은 장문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른 동조 역할 맡은 문정웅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정 역할의 신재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종혁 역할의 김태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어린 동조와 소설 속 덕우 역을 맡았던 김창환이라고 합니다.
네, 이 영화는 영화 아카데미 장편 연구과정이라고 있는데요. 거기서 제작한 작품이고요. 네, <clears throat> 시나리오를 쓰게 된 거는 사실 그 제작 연구 과정에 들어가기 위해서 쓴 건 아니었고요. <laughs> 그 전에 시나리오를 여기 이제 스터디하면서 잠깐 썼던 시나리오가 있었는데, 그게 하나는 소설가 얘기였고 하나는 섬에 놀러가는 어떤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였는데, 그 두 시나리오를 이렇게 조합을 하면서 썼습니다.
We have scenarios
그리고 제 어린 시절에 어떤 친구들도 많이 떠올리면서 썼던 것 같아요.
kids
예.
I was
요 두 분께서 후유증이 심했고요. 제가 좀 많이 다쳤어요, 촬영하면서.
The other two were hurt, so they had most
그래서 너무 미안했었고 그랬어요. 일단 준비할 때는 일단 양종호 감독님께 많은 자문을 구했습니다.
because they actually got injured during the studies.
일단 전 저런 사람은 아니에요.
And I
예, <laughs> 저런 사람은 아닌데 일단 양종호 감독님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옛 어렸을 때 추억의 인물들이 또 이제 영화에 또 보탬이 됐었다 하셨는데 그 중에 종혁이 초등학교 때 어떤
I'm not that kind of person, but the and was reflecting on his friends' characters to childhood.
짱이라고 불리는 그런 6학년 때 그런 기억을 좀 많이 말씀해 주셨고요.
And I was talking about things that
거기다가 제가 군대 고참이 저런 인물이 있었어요. 나쁜 놈이 하나 있었는데 그분을 많이 따오면서 역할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also was in the military, they have a senior superior and very, like that.
그리고 사실 저보다는 요 김창환 씨랑 기정 역할했던 신재승 씨께서 많이 도움을 주셨고 실제로 공장신에서만큼은 하루 전에 이 신재승 씨랑 3시간을 토론하면서 최대한 잔인하게 가자 하면서 합의하에 진짜로 때리고 맞고를 했거든요.
And we
그래서 너무 일단 저보다는 이 두 분께 너무 감사해요.
actually discussed with the Shin
예. 네, 이상입니다.
생각하고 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 특별히 생각하지 않고 그냥 시나리오 보고, 네, 시나리오 보고 오디션 첫날 당당하게 제가 기정입니다. <laughs> 예, 그런 식으로 접근해갖고, 네, 특별히 톤을 맞춰야겠다는 생각을 안 하고요. 대본을 계속 숙지하면서 시나리오를 보면서 그냥 평소 생활도 기정으로 계속 살고 촬영 기간도 기정으로 살고 그래서 기정 그대로 나왔다고 생각을 해서 예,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서 뭐라고 답해 드리기가 참 힘드네요. <laughs> 예, 네, 이 정도.
제가 간략하게 잠깐 에피소드 말씀드리면 오디션을 꽤 많이 봤거든요. 저 친구가 들어오자마자 자기는 기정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갑자기 무섭더라고요. <laughs> 저 친구 안 뽑으면 어떡하지? <laughs> 근데 그렇게 해서 뽑힌 친구.
아, 예, 그리고
일단 당연히 순서대로 찍지는 않았었고요. 대신에 장기간 동안 서로 이제 이야기를 많이 나눴고 회의를 많이 했었기 때문에 그런 뭐 감정이라든지 그런 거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어려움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 밀월도 가는 길의 인물들은 현실 속에서 또 소설 속으로 넘나드는 교차되는 이제 인물로 이제 흘러갑니다. 근데 양복사내는 오몰로 이제 가는 길목에 있는 인물이라고 이제 생각되고요. 양복사내는 어떤 그 오몰의 존재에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어떤 현실 도피 피한 또 구원에 이를 수 있다는 그런 확신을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실에서 소외받고 또 외면받고 그런 이제 인물이 어떤 새로운 세계에서 위안과 위로를 받고 그다음에 거기서 어떤 영원한 세계에서 이제 만족을 하기 위해서 그 오몰을 찾아가는 인물이 양복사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Character only exists in the novel, but also he also reflects
저도 이제 관객 입장에서 봤는데 그 지금 극을 끌어가는 사람이 만약에 굉장히 보는 관객들과 이질감이 많이 든다면은 많이 공감대가 형성이 안 될 것 같아요.
In his emotion,
근데 동조가 아무리 좀 이렇게 보면은 흔히 옆에서 볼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좀 그런 흐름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I want to create a character that we can see in our everyday life.
동조는 나쁘다고도 볼 수 있지만 인간의 내면에는 항상 이렇게 악을 누르고 살고 있잖아요.
If he was so reactive to all these changes, then it would be very hard for audiences to relate to him.
근데 우리가 도덕적으로 배웠기 때문에 좀 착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그런 모습들이 아마도 이 영화에서 좀 나와서 약간 비열하게, 예, 저도 비열하게 봤습니다. <laughs>
네, 크게 변한 거 없는 것 같아요. 그 방금 농담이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친구를 그냥 잘 사귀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It's It's very beautiful.
<laughs> 사람이 학교를 잘 다녀야 되는데 <laughs> 너무 갑작스러워서 <laughs> 일단 그 사람 안에 보면 여러 가지 면들이 있잖아요.
There are many sides of a person internally.
그거를 동조가 그걸 대표적으로 한 걸 보여준 것 같아요. 동조가 사람이 안에 좋은 모습, 나쁜 모습이 있지만 결국 나중에 뭐 비열해진다고 하면 뭐 그런 거기도 하지만 결국 또 기정한테 다시 결국 사과를 하잖아요.
Dongjo is like the representative, the good side and bad side, and disloyal, but he ends up apologizing to him later.
제가 받았던 제가 받았던 느낌은 어떤 사람이란 그 동물을 영화에서 감정으로 잘 그린 게 아닌가.
So Dongjo is like,
말을 잘 못하네요.
Dongjo's character is like
예, 죄송합니다. 예.
그거였어요.
the message that I think is,
왜 보통 현실에서 다른 사람들의 이목에 의해서 자기 자신대로 원하는 대로 행동하고 말하지 않고 이목을 신경 쓰고 거기에 반응해서 우리들은 살아가지 않는가.
my message is I feel that we are very conscious of what
우리는 순수함을 잃어버리고 살아가지 않는가. 그 순수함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others.
한데 좀 이제 인간의 마음 안에 여러 가지 인성들이 있잖아요. 누구든지 되게 착하게 도덕적으로 살려고 하지만 결국 안에는 남들 이용하고 그런 모습들이 되게 격하게 드러난 게 아니라 은근하게 약간 드러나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Everybody good, but also in their heart, one another also not be very
네.
이제 이 밀월도 가는 길을 이제 처음 보고 이제 오늘 사실 오늘 두 번째 봤는데요.
obvious, but subtly tend to against each other. So
그 밀월도로 가는 길이 오모를 찾아서 가는 길이고, 또 오모를 찾아서 가는 길이 사랑하는 친구를 찾아서 가는 길이고, 바로 이 밀월도로 가는 길, 오모를 찾아가는 이 길이 제 자신과 여러분에게 어떤 여러분에게는 어떤 존재가 오몰인지, 그리고 여러분에게는 그 어떤 존재인 그 오몰이 또 어떤 의미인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모호하면서도 여운이 깊은 그런 어떤 속에 양파 껍질과 같은 그런 속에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영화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the way to Mirwoldo, the way to the island is also a way to warm, but also it's a way to find your friends. So maybe this movie will help you question what your own wormhole is, or what your wormhole means to you. It's like another.
저는 이 시나리오를 쓰면서 그냥 그 관객분들이 자기가 살아오면서 어떤 뭔가 우여곡절들이 있을 텐데 친구도 버리게 되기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는 못 만나게 되기도 하고 뭐 그런 친구들, 그러니까 순수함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는 순수한 시절에 만났던 그 친구들을 한번 떠올려 보면 어떨까, 영화를 보고 나서 그런 마음으로 영화를 찍었습니다.
And help you climb those to think well.
감사합니다.